94페이지 6번입니다. 왼쪽은 3차식, 오른쪽은 K 이렇게 쪼개져서 구하는 게 낫다. 그래서 여기서 요만큼을 fx라고 놓고 여기서 요만큼을 gx라고 놓자. Fx, gx 나오니까 뭔가 더 어려워 보이지만 선생님 분리해서 풀겠다라는 게 핵심 요지가 되는 거다. 이해되겠죠? 그러면은 요 gx는 뭡니까? 그냥 가로선이죠, 가로선. 가로선을 그려가면서 서다세실인지 한실근과 중근인지 한실근과 두 허근인지를 구해내겠다. 이해되죠? 자, 서로 다른 세 실근이라는 것은 세 점에서 만나야 된다는 거야. 맞지? 한 실근과 중근이라는 것을 한 점에서 만나고 그 다음에 한 점에서는 튕겨야 된다는 얘기야. 아까 쌤이 중근은 튕긴다고 했잖아. 한 실근과 두 허근은 한 점에서는 만나고 나머지는 안 만나면 되는 거야. 허근이라는 건 안 만나면 되니까. 맞잖아. 이렇게 하면 허근이잖아. 2차 함수에서 이렇게 하면 허근이란 말이야. 허근. 안 만난다는 거야. 되죠? 네. 자, 그래서 fx를 그래프를 그린다고 생각하면 된다. F'x 3x제곱 마이너스 6x가 0 되는 지점을 찾고 싶습니다. 3x에 x 마이너스 2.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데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 버전이 여러 가지가 있었죠? 지금은 나는 그냥 그래프를 바로 그리고 싶거든? 그러면 세 번째 버전. 얘를 크게 그리는 거야. 얘를 크게 그려버려. 도함수를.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입니다. 여기서 바로 내려와서 그리는 거야.
아,
바로 내려와서 그리는 게 세 번째 버전. 됩니까? 자, 그래서 0일 때 얼마인지 알아봐. 0일 때 3이죠, 3?
네.
3 대충 여기 있다 치고. 그 다음에 그 2 넣어봅시다. 2를 저기다 넣는 거야. F2를 구하면 되죠, F2. F0은 3이고 F2는 8 마이너스 12 플러스 3 해서 1이 되는 거죠, 1.
8
그러면 여기가 3이었으니까 아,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요 밑에 있으면 되겠네. 마이너스 1. 여기는 아까 3이었나?
네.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니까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해주면 되는 거야. 여기가 fx인 거야. 자, 거기에서 gx는 k라는 애를 가로선으로 그려보겠다. 가로선, 가로선.
가로선, 가로선, 가로선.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개수만 판단해봐. 개수만. 왼쪽에다 개수만 적을 겁니다. 개수 몇 개?
한 개,
한 개. 여기 개수 몇 개?
두 개,
두 개. 여기 개수 몇 개?
세 개, 두 개,
세 개. 여기 개수 몇 개? 두 개. 만나는 개수 말이야. 여기 개수 몇 개?
한 개,
한 개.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이제 문제를 풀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가 한 개라는 것은 한 개의 실근과 허근 이렇게 쪼개보자. 실근과 허근. 자, 실근과 허근 다 합쳐서 몇 개 나와야 될까?
한 개,
다 합쳐서? 다 합쳐서?
세 개,
다 합쳐서 세 개 나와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얘가 3차식이기 때문입니다.
아, 100개.
100차식이면 몇 개 나올까? 100개 나와. 실제로 100개가 나와. 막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막 이렇게 생긴 거야. 100차 함수면. 100번 만나, 100번. 근데 그건 기본적으로 그렇다고. 기본적으로. 실근 한 개, 허근 두 개 이런 식이면 되는 거야. 실근이 한 개밖에 없죠? 그럼 나머지 두 개는 실종됐어? 아니야, 걔네 허근이야. 우리 눈에 안 보일 뿐이야. 왜냐면 허근은 눈에 안 보이거든. 됐어?
네.
자, 여기는 실근이 총 몇 개일까, 얘들아?
두 개.
실근이 총 두 개죠? 맞아? 두 개지? 맞아? 근데 사실은 세 개야. 왜 그럴까? 여기 한 개랑 저기가 중근이야.
아,
한 개랑 중근이 있는 거야. 그럼 중근이 중근 두 개잖아.
네.
그러니까 총 세 개 맞잖아. 그럼 허근 몇 개?
0개.
없는 거야, 허근이. 여기는 세 개.
세 개.
여기는 중근이랑 한 개.
여기 중근. 네.
여기 몇 개? 0개. 여기 0개. 허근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 개.
한 개.
그러면 여기가 두 개가 되는 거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네.
됐지? 그럼 이제 문제가 원하는 걸 해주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은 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얘가 누군데? 라고 얘기하면 할 말이 없는 거야, 지금. 얘가 누군데? 라고 얘기하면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것과 이거 사이에 있으면 전부 다 되는 거죠.
아, 아.
맞잖아. 어디에 그어도 상관없잖아. 무조건 세 개 만나잖아.
네.
이거를 구하고 이거를 구해서 그거보다 그 두 개 사이에 있으면은 서다 세실이에요. 이렇게 되면 되는 거죠. 세근이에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따라왔어?
네.
그 다음에 이거보다 위에 있으면은 한 개의 실근과 허근 3번이네. 이거보다 밑에 있으면 한 개의 실근과 두 개의 허근 3번이네. 따라오고 있어? 한 개의 실근과 중근을 찾는 거 요거 두 개.
그럼 굳이 얘기하자면 요거랑 요거 사이에가 1번의 답이겠다. 이거랑 이거 두 개가 3번의 답이겠다. 이것과 이거 두 개가 2번의 답이겠네. 따라왔습니까?
네.
이해되죠? 그럼 우리가 실제로 구해야 되는 것은 얘랑 얘만 구하면 되죠. 왜냐면 이거보다 위에, 이거보다 아래, 이거보다 위에, 요거, 이거보다 아래 이렇게 할 거니까. 기역과 니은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따라왔습니까? 근데 기역이라는 게 여기가 얼마야? 아까 얼마였어? 0,3이었잖아. 그럼 이때 k가 3인 거야. 왜 k는 y는 k이기 때문에 y 값을 말하는 거라고. 여기는 k가 마이너스 1인 거죠. K가 마이너스 1인 거죠. <clears throat> 됩니까? 그래서 답을 써줄 때 이제 어떻게 써주면 되냐면은 이거보다 위에 있다라는 것은 3보다 위에 있으면 되죠. 3보다 위에 있으면. 아, 1번부터 풀어볼게요. 1번 풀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니까 1번의 답은 마이너스 1보다는 크면서 k가 3보다 작으면 됩니다. 이렇게 1번의 답을 내주시면 됩니다. 2번의 답은 이거 또는 이거이면 되는 거니까 x가 아니 k가 마이너스 1이든지 또는 3이면 되는 거죠. 3번의 답은 어떻게 되면 됩니까? K가 3보다 크다 또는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거죠. 여기 위에랑 여기 아래니까. 쉽지 않죠? 이게 쉽지 않은 이유는 우리가 고1 때 심화 문제를 많이 안 풀어봐서 그런 겁니다. 고1 때부터 이미 나오던 문제란 말이에요. 이거 몇 개 그어가지고 몇 개 몇 개 이렇게 근 세는 게. 근데 괜찮아. 지금 복습하자고. 지금 복습하면 돼. 됐지?